이 주의 영화는 나의 집은 어디인가?
음,
음.
음.
나의 집은 어디인가입니다.
원제는 Flee.
음,
그죠?
플리죠?
플리.
네. 아. 어떻게 보셨나요? 간략하게라도. 네.
저는 그 이런 영화를 본 게 사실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다큐멘터리 형식의 영화랑 또 이제 애니메이션이 결합된 그런 거를 본 게 처음인데, 어, 일단은 사운드는 그대로, 그 제가 어떻게 이, 그러니까 이 영화 어떻게 만들었는지 저, 정확히 잘 모르지만,
아.
음.
봤을 때 그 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녹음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대체한 것 같더라고요. 그 애니메이션으로.
아, 그래요. 음,
왜냐면은 너무 약간 그 사운드가 리얼, 어, 되게 지금 사실적이고 잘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 따로 후시 녹음을 한 게 아니고 뭔가
음,
네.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어, 사운드가 좋았고, 그래서 몰입감이 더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영화 보시는 분들도 아마 다 느꼈을 것 같지만은 일단 영화를 보면 드는 느낌이 일단 촬영을 그 같은 구도로 이미 다 끝내놓고 그 위에다가 그 위에다가 이제 애니메이션을 이제 덧붙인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어, 그러니까 그 느낌이 들었어요. 네. 음, 맞아. 음, 음,
그래서 배 안에서 이제 몰래 이렇게 밀항을 하고
음,
음.
이렇게 가는데 막 둥둥둥 두드리면 그 안에 막 진짜 울리는 소리도 같이 이렇게 들리고 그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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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 오히려 더 현실 애니메이션이지만 더 현실감 있게 사람들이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뭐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은 되게 저는 인상적이었던 것 중에 하나는 애니메이션인데 그 과거를 회상할 때 그려지면서 시작을 하잖아요.
음,
그
그쵸, 그쵸.
음,
추상적인 그런 그 선에서
네네네.
네.
점점 색깔도 입혀지고 그러는 모습들이 저는 되게 그 러빙 빈센트의
음,
아, 네네네.
느낌도 있긴 했습니다.
어, 그렇네요.
음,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렇네요.
네.
네, 사실 러빙 빈센트를 보진 않았는데
음, 음, 음,
그렇네요.
그런 느낌이라고 들었어서 네네.
음, 맞아요. 그런 느낌이 있죠.
에, 에, 에.
그런 느낌도 들었고 개인적으로는 어 그러니까 일단 다큐멘터리라서 자칫하면 지루해질 수 있는데 그 뭐 되게 딱딱한 장면들이 많잖아요. 차- 다큐멘터리 영화라고 생각을 하면은
음,
음,
그런 부분들을 과거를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하고 뭐 이러는 장면을 통해서 되게 예,
음, 음, 음. 극적으로.
음,
극적이고 미적으로 되게 충족감을 줬다는 부분에서 어, 좋게 생각을 합니다만, 네, 이제 나중에 더 얘기를 하겠지만 이게 다큐멘터리인지 극영화인지에 대해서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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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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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네, 그렇게 봤던 것 같아요.
어, 사실 이 작품이 그 요나스 포헤르 라스무센 감독 실제 그 친구 아민을 인터뷰한 그 다큐멘터리
음, 음, 음,
네,
어, 영화이고요.
음,
그래서 처음에 저는 그 영화를 볼 때 이거 뭐 최면에 걸린 건가? 막
음,
그쵸, 어, 어,
누구라고 하니까
음,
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인터뷰를 제가
음, 인터뷰였죠.
음,
음,
실제로 아, 했던 그런 다큐멘터리였고 첫 장면이 굉장히 어지럽더라고요.
음,
어, 저는, 네,
그죠. 시작이.
예.
예, 되게,
좀 뭔가 이거 난잡하고 뭐야 그랬는데 예, 딱 그 장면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이건 진짜 실화고 어, 이름과 지명은 약간 변경했다
아, 그래요? 네. 음, 음,
그죠.
라는 말이 나오면서 아우 이거 진짜 어, 한번 어, 어떤 개인의 서사시를 한번 털어보겠구나 딱 싶었고요.
음, 음,
그 라스무센 감독이 실제로 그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이유와 그 가장 큰 중, 중요했던 쟁점이라고 봐야 될까요?
네, 네.
그게 바로 익명성이었대요.
그쵸.
아, 그렇구나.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아무래, 네, 아무래,
아무래도,
그 친구의 얼굴조차도
네.
네,
이미, 이미지, 애, 아, 애니메이션화가 되면은 조금,
네, 다 애니메이션화를 했던 게, 그러니까 뭐
네.
어, 그래.
현실적으로 보이려는 것도 중요하지만 솔직해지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죠.
솔직하게 담기 위해서 애니메이션을 선택했다.
그래서 초반에 나와요.
어, 그렇게 되는구나.
그 문구가 이제 익명성을 위해서 애니메이션 제작을 했고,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제로 촬영을 해놓고 익명성을 위해서 덮인 것도
그렇,
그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처음에 인트로가 되게 이제 정신없다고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무슨 한 예술 작품을 보는 것처럼 되게 좋았어요.
그죠.
역동적이고 좋았고, 그게 나중에도 반복이 되거든요. 그게 이게 아이들이 뛰어가는 어디든가 막 도망치는 장면이잖아요.
아, 맞아요. 예, 예, 예.
그런 게 너무 저는 와닿아서 초반부터 이제 주목을 확
아, 맞아요. 예.
음,
끌었던 느낌이 있고, 어, 그러니까 예, 혼란, 혼란이고, 어, 이제 도망치고, 그러니까 무채색이니까 처음에
예. 말 그대로 혼란이었어, 혼란. 진짜 혼란이었어. 예, 예, 예.
그죠.
음,
굉장히 불안하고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질문으로 시작되잖아요. 넌 집이 어, 어떤 것
음,
예. 지- 예,
같아? 어, 집이란
음, 집이란 뭐라고
집이란, 아, 집이란,
뭔 것 같아?
생각하나?
아.
음,
그래서 어, 내가 좀 안전하고 계속 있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 하니까 그걸 처음에 질문 던지고 시작하고, 어 이제 그 맨날 떠나야 했고 집이 없는 채로 이제 계속 쫓겨야 했던 그 아민의 삶을 보고 나서 나중에 다시 그 장면이 나오는데 보고서 참 많은 거를 느껴 느끼게 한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그러니까
네.
음,
본인 그러니까 제 저는 이제 그런 걸 겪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 경험들을 애니메이션으로 되게 사실적으로 접하게 됐고, 아, 저 사람이 겪었을 어, 그런 고난이랑 그 사람이 겪을 그 심리 상태랑 이런 것들이 나랑 완전 다르겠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면서 되게 많은 걸 느끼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때. 네.
음.
음.